1200년 전 장보고의 루트를 따라 일본으로 가볼까요? 큐슈 최고의 무역항인 하카다항. 장보고 시대에도 온갖 물자들이 직수입되던 무역 창구였습니다. 다자이후시의 옛 큰 길인 주작대로 부근에서 발굴된 객관터는 이곳이 무역의 거점이었음을 증명합니다.
当時の日本は対外交流をするときに、外国と交流するときには必ず太宰府を経由するということに決まってるんですね。航路間を経由する。だから新羅であろうと唐であろうと、日本政府あるいは日本の人たちが交流しようと思ったら太宰府を経由しないとできない。
30여 년 전 이곳에서 야구장 공사를 하던 중 또 하나의 중요한 유적이 발굴됩니다. 역사 기록에만 남아있던 고로칸. 당시 외국 사신과 상인들을 접대하던 일종의 영빈관입니다. 발굴 당시 쏟아져 나온 도자기는 장보고 선단의 교역품 중 최고의 전략 상품이었습니다.
ちゃんぽこなどは中国に白木棒っていうのを作ってましたから、その白木の商人たちが中国の商品を持ってこちらに来てたっていうこともあるんですね。ですからある時期間違えて白木の商人を唐の商人だっていう言い方をしてたこともあったみたいです。
당시 장보고 선단이 들여온 각종 선진 문물은 일본을 사로잡았습니다. 장보고 선단과의 거래를 둘러싸고 고위 관리들 사이에 완력 싸움까지 벌어지기도 했다는군요.
결국 일본 지배층도 장보고의 힘을 빌리지 않고는 소위 말하는 그 당시 이제 당물이죠. 요즘 말하면 이제 일종의 수입품을 구할 수 없었다는 어떤 그런 현실적인 문제가 있었죠. 그렇기 때문에 장보고에 대해서 어떤 그 국가 간의 신라와 일본 간의 그런 관계가 조금 껄끄러웠지만은 그걸 어떻게 보면 뛰어넘고 결국 일본 지배층이 장보고를 의지하지 않을 수 없는 어떤 그런 상황이었다고 생각합니다.
신라 정부와 관계없이 독자적으로 무역을 했던 장보고는 섬나라 일본을 국제사회와 연결하는 중요한 통로였습니다.
장보고は、太宰府に、一度来日した記録が残っておりまして、その際に、日本との通行というか交易を正式に行えないかという打診を行っています。その際に太宰府に8年ほど滞在している新羅の方がいらっしゃったんですけども、その人を、帰国する際に、同行させて、でその後、日本語の通訳として、雇ったということが分かっています。
일본 교토의 후지산이라 불리는 비해산, 그 심장부에 자리 잡은 사찰이 있습니다. 연력사는 일본 천태종의 총본산으로 국보 사찰인데요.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으로 지정되기도 했습니다. 창건 이래 1200년 동안 꺼지지 않는 법등이 불을 밝히고 있죠.
不滅の法灯は、この延暦寺開かれました伝教大師最澄様が最初にこの山に登ってこられた時に灯された明かりで、お弟子さんたちにこの明かりをただの明かりではなくて、仏様の教えだと思いなさいと。で、世の中がこの明かりが広まって明るくなるのも、消えてしまって暗くなっていくのも、お前たちの努力次第だと。頑張って仏の教えを伝えていきなさいよということで。
당대 최고의 엘리트 승려들이 수행하며 수많은 고승을 배출한 일본 불교의 성지 연력사. 일본 천태종의 2대조이기도 한 엔닌 스님은 장보고와 인연이 깊은 분입니다.
中国へ円仁さんが渡られた時に、赤山の神様に非常に大きな力を貸していただいたので、日本へ帰ってこられてからそのお礼と、そういう意味を込めまして、こちらに建てられたものです。
적산선원은 연력사의 별원인데요. 당나라 유학 시절 장보고가 세운 중국 적산법화원에 머물며 큰 도움을 받은 엔닌 스님이 그 은덕을 잊지 않고 이렇게 사당을 만들어 장보고를 기리고 있는 것입니다.
엔닌 스님이 당나라의 유학 시절의 이야기를 쓴 입당구법 순례행기는 동양의 3대 여행기로 꼽히는데요. 이 안에도 장보고에 대한 감사와 존경을 담은 편지글이 담겨 있습니다.
장보고가 그 청해진에 있을 때 일본의 승려 엔닌이라고 하는 사람이 당나라의 그 불교 유학을 갑니다. 장보고하고는 만난 적이 없어요. 그런데 장보고의 그 이름을 이제 그 장보고에게 보여주라고 하는 그런 소개장을 이제 그 지방관으로부터 해서 가지고 왔다는 것을 제당 신라인들에게 이야기를 하니까 도와줬어요. 그러니까 장보고의 위력이 청해진에 있으면서도 미쳤던 것이죠. 그래서 그분이 이제 그 일기, 기행문을 쭉 쓰는데 거기에서 장보고에게 감사하는 그런 마음을 담은 편지 두 통을 일기에다가 이제 씁니다. 정말 고맙다.
장보고와 엔닌 두 분의 인연을 알게 된 후손들은 연력사 동탑 근처에 기념비를 세웠습니다. 비석에는 장보고가 당시 한중일 삼국 해역을 지배한 해상왕이었다고 적혀 있습니다.
そうですよね。
でも全く聞いたこと全くなかった。
海賊の親分かなって感じ。
うん。でもその海賊退治さんだからね。
そうだね、そうだね。
うん。
偉い方だなって感じ。
初めて聞きました。本当に初めて。
やっぱりいたからこそ日本と韓国のつながりがより一層素敵なものに、深いものになっていったのかなっていうのを今見て感じました。はい。
1200년의 세월이 흘렀습니다. 하지만 지금도 생생하게 남아있는 장보고의 위상은 여전히 한국과 일본을 잇는 문화적인 통로가 되고 있습니다. 1200년 전 장보고의 루트를 따라 일본으로 가볼까요? 큐슈 최고의 무역항인 하카다항. 장보고 시대에도 온갖 물자들이 직수입되던 무역 창구였습니다. 다자이후시의 옛 큰 길인 주작대로 부근에서 발굴된 객관터는 이곳이 무역의 거점이었음을 증명합니다.
当時の日本は対外交流をするときに、外国と交流するときには必ず太宰府を経由するということに決まってるんですね。航路間を経由する。
だから新羅であろうと唐であろうと、日本政府あるいは日本の人たちが交流しようと思ったら太宰府を経由しないとできない。
30여 년 전 이곳에서 야구장 공사를 하던 중 또 하나의 중요한 유적이 발굴됩니다. 역사 기록에만 남아있던 고로칸. 일본 교토의 후지산이라 불리는 비해산, 그 심장부에 자리 잡은 사찰이 있습니다. 연력사는 일본 천태종의 총본산으로 국보 사찰인데요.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으로 지정되기도 했습니다. 창건 이래 1200년 동안 꺼지지 않는 법등이 불을 밝히고 있죠.
不滅の法灯は、この延暦寺開かれました伝教大師最澄様が最初にこの山に登ってこられた時に灯された明かりで、お弟子さんたちにこの明かりをただの明かりではなくて、仏様の教えだと思いなさいと。で、世の中がこの明かりが広まって明るくなるのも、消えてしまって暗くなっていくのも、お前たちの努力次第だと。頑張って仏の教えを伝えていきなさいよということで。
당대 최고의 엘리트 승려들이 수행하며 수많은 고승을 배출한 일본 불교의 성지 연력사. 일본 천태종의 2대조이기도 한 엔닌 스님은 장보고와 인연이 깊은 분입니다.
中国へ円仁さんが渡られた時に、赤山の神様に非常に大きな力を貸していただいたので、日本へ帰ってこられてからそのお礼と、そういう意味を込めまして、こちらに建てられたものです。
적산선원은 연력사의 별원인데요. 당나라 유학 시절 장보고가 세운 중국 적산 법화원에 머물며 큰 도움을 받은 엔닌 스님이 그 은덕을 잊지 않고 이렇게 사당을 만들어 장보고를 기리고 있는 것입니다. 엔닌 스님이 당나라의 유학 시절의 이야기를 쓴 입당구법 순례행기는 동양의 3대 여행기로 꼽히는데요. 이 안에도 당시 외국 사신과 상인들을 접대하던 일종의 영빈관입니다. 발굴 당시 쏟아져 나온 도자기는 장보고 선단의 교역품 중 최고의 전략 상품이었습니다.
ちゃんぽこなどは中国に白木棒っていうのを作ってましたから、その白木の商人たちが中国の商品を持ってこちらに来てたっていうこともあるんですね。ですから、ある時期間違えて白木の商人を唐の商人だっていう言い方をしてたこともあったみたいです。
당시 장보고 선단이 들여온 각종 선진 문물은 일본을 사로잡았습니다. 장보고 선단과의 거래를 둘러싸고 고위 관리들 사이에 완력 싸움까지 벌어지기도 했다는군요.
결국 일본 지배층도 장보고의 힘을 빌리지 않고는 소위 말하는 그 당시 이제 당물이죠. 요즘 말하면 이제 일종의 수입품을 구할 수 없었다는 어떤 그런 현실적인 문제가 있었죠. 그렇기 때문에 장보고에 대해서 어떤 그 국가 간의 신라와 일본 간의 그런 관계가 조금 껄끄러웠지만은 그걸 어떻게 보면 뛰어넘고 결국 일본 지배층이 장보고를 의지하지 않을 수 없는 어떤 그런 상황이었다고 생각합니다.
신라 정부와 관계없이 독자적으로 무역을 했던 장보고는 섬나라 일본을 국제사회와 연결하는 중요한 통로였습니다.
チャンボコは、太宰府に、一度来日した記録が残っておりまして、その際に、日本との通行というか交易を正式に行えないかという打診を行っています。その際に太宰府に8年ほど滞在している新羅の方がいらっしゃったんですけども、その人を、帰国する際に、同行させて、でその後、日本語の通訳として、雇ったということが分かっています。